일 박 이 일 What's in my bag이라고 백팩 딱 하나만 들고 갔거든요. 저의 분신템이 잘 쓰고 있는 제 찐템이다. 제 생활 흔적. 여행 때 간편하게 하나 챙기고 싶다. 제가 요새 미니템에 꽂혀서 제 손바닥에 이거 완전 꿀팁이지 않나요? 검지 손가락보다 작아요. 외박할 때 이건 꼭 챙겨야 된다. 음, 안경이 삐뚤어졌나요? 제가 이번 유월 초에 서울 여행을 다녀왔는데 백팩 딱 하나만 들고 갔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 박 이 일 외박템으로 어떤 걸 챙겼는지 하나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약간 일 박 이 일 What's in my bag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여기 가방에 달려있는 이 귀여운 모자 키링. 이거는 무신사에서 토리든 비타씨 앰플 사면서 증정으로 받은 모자 키링인데요. 키링인데도 요 안에 뭘 넣어 다닐 수 있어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에어팟이나 이런 거 넣어 다니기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여기 안에 저의 분신템인 웨이크메이크 립밤 그리고 안약 이렇게 두 개를 넣어 다녔습니다. 이렇게 가방 앞에 달려 있으니까 수시로 꺼냈을 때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세 가지 포켓이 있는데 먼저 여기 앞 포켓은 에어팟 그리고 지갑 그리고 이렇게 반지 금방 꼈다 뺐다 할 수 있게끔 앞에 넣어놨습니다. 밑에 두 군데 포켓은 밥 먹을 때 필수인 요 집게핀과 헤어롤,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요 껌이랑 사탕, 거울이랑 립 틴트 요렇게 수정용으로 바르려고 챙겼습니다. 이거는 백팩이 좀 특이한 게 요렇게 중앙이 열리거든요. 약간 무당벌레처럼. 그래서 여기에 들어있는 일 박 이 일 짐들 또 하나씩 소개시켜 드릴게요. 먼저 칫솔 그리고 미니 혀 클리너. 이거는 회사에서 쓰던 거 그대로 가지고 갔습니다. 라덴스 미니 혀 클리너 사용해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번 올영 세일 때 하나 더 챙겨놨어요. 여기엔 세안에 필요한 것들을 넣어놨는데요. 먼저 패드는 아비브 어성초 패드 소분해서 챙겨갔고요. 앰플, 에센스, 크림 이런 거는 집에 굴러다니는 증정용 제품 챙겨갔습니다. 외박할 때는 피부가 뒤집어질 수 있기 때문에 진정 수분 제품 위주로 챙겨가는 편입니다. 그리고 여기엔 없는데 그 샴푸랑 트리트먼트는 샘플 챙겨가서 그냥 쓰고 버리고 왔어요. 그리고 스킨케어만큼이나 중요한 게 클렌징이죠. 마스카라 리무버로 포인트 메이크업 지우고 나머지 베이스 메이크업 그리고 바디용으로 요 달바 오일 크림 클렌저 딱 하나만 챙겼습니다. 평소엔 베이스 메이크업만 하고 다니는 편이라 이렇게 올인원으로 지워줄 수 있는 클렌징 제품을 애용하는데 특히 달바 클렌저는 저같이 속당김이 심하고 건성 피부인 분들한테 완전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사실 지금 새 제품이고 제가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제품이 있는데 너무 지저분해서 사실 보여드려도 될까 고민을 했는데 정말 잘 쓰고 있는 제 찐템이다 라는 걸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제 생활 흔적 보이시나요? 보시면 매일매일 써서 거의 공병이라 이렇게 깨끗한 새 제품 뜯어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게 외박템으로도 진짜 좋은 게 펌프 입구를 화살표 방향으로 돌리면 잠금이 돼서 내용물 셀 걱정 없이 챙겨 다닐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달바 비건 클렌저는 물 없이 사용하면 오일로, 물을 묻혀서 부드럽게 롤링하면 클렌징 폼으로 사용할 수 있는 one step deep cleansing 아이템인데요. 이 한 제품으로 이중 세안이 가능해서 노폐물, 피지, 메이크업을 한 번에 지워줄 정도로 세정력이 우수합니다. 처음에 오일로 메이크업을 녹여주고 물을 묻혀서 클렌징 폼으로 만들어주면 노폐물, 피지를 말끔하게 청소해줘서 세안하고 나면 피부가 정말 개운합니다. 저는 좀 더 딥 클렌징을 원한다 할 때 클렌징 기기랑 같이 사용해주고 있어요. 거품이 부드럽고 풍성해서 클렌징 기기와의 궁합도 너무 좋아요. 이 제품을 처음 사용해보면 너무 촉촉해서 잔여감이 좀 남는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벨기에산 스파워터 보습 성분이 십사 퍼센트 이상 함유되어 이 세안 후 당김이 적고 매끄럽고 촉촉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탈리아 V라벨 비건 인증 및 저자극 테스트도 완료했다고 하니 우리 같은 민감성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겠죠? 여행 때 본품 들고 가서 친구들 다 써보게 했는데 씻은 직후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인데도 너무 촉촉하다고 신기해하더라고요. 저는 스킨케어 일 단계가 클렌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나는 편리한 올인원 클렌저를 사용하고 싶다, 순하지만 세정력 좋은 클렌저를 찾으셨던 분들께 이 달바 클렌저 완전 추천드립니다. 사실 이게 너무 좋은 성분이라 바디에 쓰기엔 좀 아깝긴 한데 정말 건조하다, 아니면 여행 때 간편하게 하나 챙기고 싶다 할 때 요거 가져가서 얼굴 바디용으로 다 써주고 있어요. 지금까지 세안용품은 다 소개시켜드렸고 그 다음으로 메이크업템. 제가 요새 미니템에 꽂혀서 이번 여행은 최대한 미니 제품들로만 꾸려갔거든요. 쿠션은 롬앤 누제로 쿠션 미니 챙겨갔는데 솔직히 이건 별로. 서울 가서 올영 세일하는 김에 그냥 다른 쿠션 본품 사서 그거 썼습니다. 그리고 아이섀도우랑 블러셔. 이거는 옛말에 라인프렌즈랑 콜라보해서 나온 미니 에디션인데 제 손바닥에 다 들어갑니다. 정말 지구를 부시고 싶은 귀여움이지 않나요? 롬앤은 아기자기한 색조템을 많이 내줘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파우더, 이거는 어바웃톤에서 증정으로 받은 파우더인데 가루 타입이라 들고 다니기엔 별로입니다. 확실히 가지고 다닐 때는 압축 파우더가 더 편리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라이너랑 브로우는 리필용 챙겼는데 이거 완전 꿀팁이지 않나요? 완전 조그만해서 들고 다니기 딱입니다. 뷰러, 언더라이너, 마스카라, 이거는 증정으로 받은 제품인데 올리브영이나 타 플랫폼에서 이런 기획 세트 판매할 때 재빠르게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진짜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 뷰러 뭐야? 검지 손가락보다 작아요.
제가 나중에 미니템으로 하는 메이크업 영상도 찍어볼 예정이거든요. 그때 더 자세하게 보여드릴 테니 지금은 간단하게 제품 소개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퍼백으로 속옷, 양말 하나씩 필수로 챙기고요. 그 다음 잘 때 입을 옷은 반팔 티랑 긴 바지 이렇게 챙겼습니다. 저는 하루 외박해도 잠옷은 꼭 챙겨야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일 박 이 일 외박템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외박할 때 이건 무조건 챙겨야 된다 하는 제품은